이렇게 치란 말이죠? 아니요. 이렇게요? 아니라니까. 그럼 이렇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어우, 답답해. 아니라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돼요. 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레슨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지금 그런 현상으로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시거든요. 나는 아무리 한다고 해도 옆에 있는 프로들이나 아니면 동료들이 야, 그게 아니라고, 제발 그게 아니라고 막 하는데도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왜 안 되는지, 야, 이상하게 내가 아무리 세게 쳐도 이상하게 거리도 안 나고 뭔가 이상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볼을 치면서 클럽이 열리고 뭔가 백스핀도 너무 많이 걸리고 해서 비거리에 손실을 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더 세게 치려고 하고 더 세게 치다 보니까 비거리는 안 나가고 몸이 나가고 팔이 나가고 뭐 어깨가 나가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초보 때에 했던 그 스윙을 약간 되짚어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비거리를 더 내고, 어떻게 하면 클럽의 무게를 느끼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강력하고 빠른 스윙을 할 수 있는지 아주 간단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고 아, 역시 김프로의 굿샷 골프 아카데미 유튜브 보기 잘했어 라는 생각을 제가 할 수 있게끔 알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그 매주 월, 화, 목 저 오후 열한 시경에 한밤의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골프 레슨이라든가 실시간 레슨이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톡에서 굿샷김프로로 검색하시면 단톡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밴드에서도 굿샷김프로로 검색하시면 어, 밴드가 나옵니다. 거기 가입하셔서 여러 가지 골프에 관한 재미난 얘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어떤 레슨을 할지 그럼 출발해 볼게요. 우리가 go go 무거운 거, 어우, 야, 이러다가 몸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게 있지, 이게 이게 어우, 얼마나 좋아. 슉슉. 자, 우리가 앞에 꽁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모르실래나? <laughs> 볼을 칠 때 보통 사람들이 이 너무 세게 치려고 생각하는데 사실 세게 치는 것보다는 가볍게 치는 게 좋습니다. 가볍게 치지만 스윙 스피드가 빠르게 쳐야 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스윙 스피드를 저해하는 요인이 있는데 그 요인은 뭐냐면 볼을 치면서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왼손을 너무 끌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볼을 치는 순간에 클럽이 열리고 그 다음에 늦게 치다 보니까 릴리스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볼이 굉장히 밑둥부터 깎여 맞아서 볼이 너무 많이 뜨고 너무 많이 뜨면서 당연히 비거리 손실이 일어나고 백스핀은 쓸데없이 많으며 볼이 평 솟구쳤다가 떨어져서 실제로 내가 몸에 비해서 너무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out-in 스윙이니 뭐 이런 거를 떠나서 in to in 스윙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in to out 스윙을 하는 것 같아도 왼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클럽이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면 내가 이쪽에서 들어오니까 into 뭐가 되잖아요. into out이든 into in이든 into 뭐가 되는데 손이 너무 빨리 나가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가면 그나마 덜한데 이렇게 치는 프로들도 상당히 많죠. 어, 근데 실제로는 손이 이렇게 열리면서 열리면서 이런 식으로 나가버리니까 클럽을 마치 페어웨이에서 치는데 마치 벙커샷을 치는 듯한 그런 이미지로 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특징이 그렇게 치는지 자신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 제가 누군가를 가르쳐 드리는 입장에서 그 현장에서 일 대일로 레슨을 하다 보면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고 알고 있는 분도 가끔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걸 못 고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초보자들한테 하면 안 되는 게 있거든요. 똑딱이 스윙 다음에 이 하프 스윙을 할 때 손을 초보자들은 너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볼이 굉장히 낮게 가서 문제긴 한데 지금은 이런 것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초보자들의 어떤 잘못된 습성을 이용해서 좀 초보가 벗어난 분들 중에서 볼이 너무 높이 뜨고 뭐 잘못되고 있는 거 이런 것을 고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초보자들이 볼을 칠 때 그 무슨 연습을 시키냐면 똑딱이 스윙 다음에 하는 게 하프 스윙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치는 하프 스윙이에요. 이 연습을 응용하는 건데 그 전에 클럽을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 한번 올려보세요. 이렇게 꼿꼿이 서도 됩니다. 가슴 높이까지 올려보시고 이 오른쪽에서 가운데까지 이런 식으로 한번 와보세요. 막 손을 이렇게 돌리신다고 하면 이미 여기 와서 돌리면 늦으니까 그냥 이렇게 끄트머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손만 요렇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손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손에 힘을 빼시고 손목에 힘을 빼시고 요것만 계속 해보세요. 우리가 공을 던질 때 투수들도 이 손목에 힘을 빼거든요. 손목에 힘을 가득 잡고 있으면 이게 될 것도 안 돼요. 왼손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요렇게 가볍게 한번 해보세요. 탁, 탁 친다. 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스윙을 할 때 보통은 여기서 손목을 꽉 잡고 있으면 이렇게 나가면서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는데, 바깥 궤도로 이렇게 하면 안쪽 궤도에서 볼 있는 데까지 최단 거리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잠깐 생각하시고, 초보자들이 하던 요런 거, 초보자들한테 이거 못하게 하거든요. 볼을 치시면서 손을 쭉 뻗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초보자들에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만, 지금 아까 얘기하는 볼을 너무 세게 치려고 하고 보, 뭐 뭔가 릴리스도 안 되는 것 같고 백스핀이 많이 걸리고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은 지금 했던 것처럼 손목 요거를 활용해서 하프스윙으로 손목에 힘 빼고 요렇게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간단하게 잡고서 그냥 요렇게. 그럼 일반적으로 요렇게 치시면 보통 한 칠십 미터, 팔십 미터 정도 나가실 거예요. 그냥 가볍게 이렇게. 잘못 치시는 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치면서 이렇게 나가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나가버리니까 손도 많이 쓰게 되고 공도 많이 뜨고 스핀도 많이 걸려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클럽의 무게를 느끼면서, 클럽의 무게를 느끼면서 가볍게 몸만 도시는 거예요. 힘을 쓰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클럽의 무게를 느끼세요. 그거를 클럽의 무게를 느끼는 건 별게 없어요. 그냥 손에 힘을 빼시면 클럽 헤드의 무게가 저절로 느껴져요. 자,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치시면 볼이 인도어에서 만약에 연습하시는 분이라면 볼이 우측으로는 잘 안 가고 똑바로 가거나 살짝 왼쪽으로 드로우가 걸려야 됩니다. 자, 다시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손목의 힘을 너무 세게 잡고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요거를 계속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나 무게가 느껴지는구나, 그냥 돌아봐야지, 돌아봐야지, 그러면서 아까 했었던 요것도 기억하면서 가볍게 돌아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웬만큼 됐다 이거예요. 보통 연습으로 따지면 한 오십 번 정도만 쳐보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한 오십 번 정도 쳐서 어, 나 웬만큼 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빈스윙을 해보시는데, 빈스윙을 하실 때 힘껏 하지 마시고 방금 했던 요거 있죠, 요거. 여기서부터 우리가 요렇게 쳤잖아요. 여기에 동작만 활용을 해서 잘 느낌을 유지해서 백스윙 다 하고 요렇게 돌리셨을 때 소리가 난 이상하게 세게 휘두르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 소리처럼 휙휙 소리가 나야 돼요. 요렇게 휙휙 소리가 나죠. 그러면 이 느낌 그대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들고서 이렇게.
세게, 절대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방금 전에 휘둘렀던 그 느낌 그대로 그 소리만 나오게 다시 해볼게요. 절대로 세게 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스피드로 가볍게, 거리가 얼마 나가든 상관은 없어요. 그냥 가볍게, 아, 나 지금 하프스윙 했던 그 느낌 그대로 들고서 이렇게 치다 보면 스피드로 볼을 치게 되면 비거리가 많이 나가요. 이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인데, 물론 드라이버는 여기에다 플러스 뭐를 해야 될 게 있긴 있지만, 그냥 보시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치는데 지금 백이십, 백삼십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점점 점점 이 타이밍을 맞춰서 좀 더 빠르게, 세게가 아니라 좀 더 빠르게만 친다면 비거리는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세게 치는 게 다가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빠르게 치는 거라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냥 이렇게 치면 속도가 점점 늘어나죠. 어. 그러면서 거리도 늘어나게 돼 있어요. 다시. 지금 전혀 세게 치고 있지 않죠. 어, 이러면서 이게 이제 몸에 좀 익숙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세게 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방금도 얘기했지만 세게가 아니라 빠르게, 빠르게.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빠르게 쳐보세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헤드의 무게를 느껴가면서 소리가 점점 빠르게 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그냥 적당하게 나가잖아요. 그죠? 세게 치지 마시고 빠르게 치셔라. 아, 요게 오늘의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뭐? 손목 하고 잘 안 되면 요렇게 한 다음에 이 손목의 무게, 그 다음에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끼면서 빠르게 휘둘러서 이렇게 소리가 샥 나게 요렇게 하시면 비거리는 당연히 늘게 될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좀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긴 했는데 좀 길었네요. 무게, 헤드의 무게를 느끼고 오른손에 채는 거, 그죠? 그 다음에 헤드의 무게를 느껴서 릴리즈가 적당하게 손목에 힘을 빼고 릴리즈를 적당히 하면서 피니쉬까지 해서 소리를 자꾸 확인하세요. 샥샥샥 소리 나는 소리를 확인하셔서 어, 연습을 하신다면 그냥 쓸데없이 공을 많이 치시는 것보다는 비거리가 많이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아이언의 비거리가 늘어나면 당연히 드라이버의 비거리도 늘어나겠죠. 어, 칠 번 아이언이 십 미터 는다면 드라이버는 이십 미터가 늘게 되니까 이론상으로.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뭐가 됐든지 간에 아이언의 비거리가 너무 안 나가시는 분들이 있고, 드라이버의 비거리도 또 너무 많이 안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백스핀이 너무 안 걸린다거나 너무 많이 걸린다거나 이런 것들은 클럽의 무게를 이용해서 적당하게 툭툭툭툭 쳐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어, 굉장히 실력 향상과 비거리 향상, 그 다음에 방향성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연습해 보시고요. 연습 결과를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 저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김프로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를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